이제 막 친구가 생겼어요. 그때 초등학교 때도 친구가 있긴 있었지만 <laughs> 친구 없다가 중학교 때 처음으로 이제 뭐 어떤 무리가 생긴 거예요.
와.
근데 그때는 되게 친구가 저의 전부였어요. 그래서 너랑 나랑 제일로 친한 친구, 나한테 너가 일 순위의 친구, 약간 이런 게 엄청 그랬어서 그 친구랑 친하게 지내는 친구들 무리가 있었는데 그 친구들이 캐릭터가 굉장히 강한 친구들이었어요. 카페에 가면 항상 체리콕만 마시는 아이, 얘는 분홍색, 왜 학용품은 모두 다 분홍색이고 막 이런 친구 있고, 근데 그런 친구들이 저는 되게 부럽-, 부럽더라고요. 제가 되게 소극적이고 우유부단한 성격이다 보니까 항상 그래 좋아 이렇게 하고 따르는 성격이었거든요. 그래서 내가 뭔가 주도적으로 친구들도 나를 누군가한테 소개할 때 얘는 이런 친구, 얘가 좋아하는 건 뭐 이렇게 할 수 있는 뭔가를 만들고 싶은 거예요. 그래서 제가 그때 한참 고민을 해서 만, 만든 게 어디 가서나 바나나 주스를 마시고 <laughs> 노란색을 좋아하는 사람이 되어야겠다. 이렇게 해서 제가 노란색을 좋아하기로 마음을 먹었어요. 그러고 나서 <laughs> 정말로 어딜 가도 바나나 주스만 먹고 노란색을 좋아하다 보니까 지금도 그때 친구들이 남아있진 않지만 <laughs> 그 당시에 저를 알던 사람들은 아직도 노란색을 좋아하는 사람으로 기억하는 사람이 꽤나 있거든요. 그래서 이번에 색깔을 정하는 계기가 생겼으니 다시 한번 노란색을 가보자 이렇게 해서 노란색 자전거를 골랐습니다.
와!